깨면 되는 거고. 킹이네요. 여기선 그냥 바로 가면 되겠다, 그죠? 엄청 어두운데? 아이고, 속성이 아니라 필터인데? 막 남들은 개잘 떠가지고 막 무조건 뜬다 그러는데 난 왜 안 뜸? 우측 철범 소리가 들렸는데 저게 레이더일까 아니면 PMC일까를 모르겠는데.
Fuck! Enemy frag! Where the fuck are you?
하나 더 남았어요. 셋만 떴을까요? 아니면 하나 더 있을까요? 일단 셋인 것 같죠? 방금 사운드 들린 것 같은데. 일단은 잡기만 해도 quest stack은 쌓이니까 이걸로도 충분하긴 하거든요. 꼭 살아서 나가지 않아도. 아, 팔 부러져서 별론데. Scav 같기도 하고 그냥 걸어서 오는 게. 레이더니? 그냥 scav니? 그냥 scav네요. 유탄 쓰는데? 사탄 두 덩이만 합시다.
방금 그거 상세 정보 본 건 그거예요. 무게 봐가지고 더 많은 거에 넣고 있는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 많던데 있으면 하면 좋습니다. 약간 습관 들여놓으면 좋아요. 그냥 후딱 먹고 나가고 싶은데 그냥. 아우 씨, 뭐야 얜. 이건 유저예요. 모르겠다. 그냥 코박죽 합시다. 혹시나 하지만 지금 RR 탈출구 존버하는 사람은 없기를 바라는 게 맞겠죠. 누구는 <laughs> D2에서 한 번에 레이더 8마리 잡고 그러던데 나는 왜 한 마리밖에, 아니 3마리밖에. 그리고 바깥에서 spawn을 했어요. 아, 좋습니다. D2로 가기에 가장 좋은 spawn이라고 생각을 하는 spawn이고요. 야, 저거 왜 안 죽지? 하나 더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가 전 시즌에 40레벨에서 42레벨까지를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퀘스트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남은 퀘스트 막 그런 거밖에 없었을 때 그레네디어랑 막 슈보네, 슈터 8 이런 것만 남았을 때 진짜 이것만 반복해서 2레벨을 깡으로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그것도 있고 로그도 있고 1퀘도 있고 등대 퀘스트도 있고 이래가지고 42레벨 자체는 금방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좋습니다. 그리고 documents니까 굳이 그 머리꼬리동 근처에서 spawn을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바로 이렇게 줄 필요는 없었는데 reserve 깨러 갑시다. 깼고 여기를 아예 안 왔다고? 리저브에 그냥 사람이 없나? D2 저는 안 켜져 있었는데 이제 켜진 거 아닌가?
Holy shit, dude, chill out. Oh no, grenade!
Bro, you're crazy.
수류탄 어떻게 저렇게 던졌냐?
Warfare!
네, 두 명이에요.
You should try better!
와, one tap 났다.
I guess.
아, 이거 플래시에 눈뽕 당해서 aim이 안 맞았다. 까비, 까비. 어우. 소리들 들리는 거 봐선 야간에 야외에 spawn한 거 같은데. 아, 또 좋은 spawn이네요. 굳이 제가 배를 올릴 필요성은 못 느끼겠거든요. 일이 좀 잘 뜬다. Run-through 뛰어도 상관없고요, 이거. 그죠? 이제 남은 게 run-through 상관없죠. 이러면은 document까지 깬 거고. 아, 이제 진짜 킬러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킬러 해야 되나?